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안철수가 전국민 정신건강검진을 제도화해야 한다, 이런 발언을 했어요. 병 주고 약 주려고. 굉장히 열받는 얘기인데요. 묻지마 범죄 예방이 중요하다. 전국민 정신건강검진을 도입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실시하는 정기 건강검진에 정신건강 필수 검진으로 실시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제 전 국민이 잠재적 묻지마 범죄자가 그렇게 이제 오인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안철수 머리에서 나오는 것은 뭐냐면은 지금 이 상황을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야 돼요. 이 묻지마라는 이 지금 현상만 볼 게 아니라 지금 왜 이렇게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는가? 왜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연인끼리 서로 죽이고 부부가 서로 죽이고 학교에서 칼부림이 일어나고 왜 그럴까? 지금 우리나라 이 국민들은 심각한 분노에 빠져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분노를 조절할 수 없어요. 도파민에 중독되고 분노를 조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빨리 지금 이 우리 국민들을 정신건강 검진해가지고 치료해야 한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경기 침체 문제, 경기 침체 문제. 전염병 3년 동안 안철수는 행복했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많은 국민들은 고통 속에 빠져 있었고 전염병 3년 동안 하루하루 죽지 못해 살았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급격한 금리 인상을 했어. 안철수! 당신은 돈벼락 맞고 국회의원 세금을 가지고 국회의원 1억 5,500 받고 돈방석에 앉아 있을지 모르겠지만 국민들은 계속 돈을 은행에다 갖다 바치고 은행은 이자 잔치하고 퇴직금 잔치하는 걸 지켜봐야만 했다라는 거예요. 이 사회적 불평등을 만들고 빈부격차를 만들고 양극화를 만들고 당신 입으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냐라는 거야. 예? 그리고 안철수 당신 때문에 윤석열이 대통령 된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안철수 당신은 먼저 사과부터 해야 돼. 사과부터. 안철수, 김건희, 윤석열, 한동훈, 나라를 지금 어떻게 만들었냐라는 거야. 나라를. 그러니까 안철수는 끝까지 윤석열한테 충성하고 같이 그냥 수렁으로 빠져야지 이제 와서 나만 살겠다라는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철수, 그리고 이준석, 그리고 민주당 반사 효과로 김건희 윤석열, 한동훈이 권력의 중심으로 간 거지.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는 입을 닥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국민들을 열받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국민들을. 지금 빨리 이 경기 침체 문제를 해결하고 지금 소외된 국민들을 어떻게 살릴 수 있는가. 우리 국회의원들 50명으로 줄이고, 국회의원들 특권을 내려놓고, 뿐만 아니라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특활비, 불필요한 차관, 불필요한 부총리, 부군수, 부시장 이런 거 다 없애고 국민 권익금으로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고, 이런 얘기는 못하고 정신건강, 안철수 당신 먼저 정신건강을 검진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합니다.